자, 이번 시간에는요, 한국화장품제조, 네, 한국화장품제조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화장품제조의 차트 분석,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현재 한국화장품제조의 주가 재료와 모멘텀부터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일단 한국화장품제조 같은 경우는요, 대표적으로 기초 화장품, 그 다음에 색조 화장품에 대한 OEM, ODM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K-뷰티 관련 수출 열풍 관련 수혜주이기도 하거니와 현재 분기 최대치에 대한 수출 기대감까지 현재 품고 있죠. 현재 미국에서 K-뷰티에 따라서 화장품주가 훨훨 날고 있고요. 이엔 강력한 수급 모멘텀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를 통해서는 일단 조금 위험 신호가 나온 상태입니다. 어떤 위험 신호냐고요? 일단 보시면은요, 고점을 올렸죠. 72,200원. 네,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 밑꼬리가 대략적으로 몸통보다 더 길게 달린 캔들상 관점 플러스, 그다음에 거래량이 기존의 거래량보다 반토막이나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올렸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거래량으로 올린 고점이 아니라 조금 썼던 바로 거래량으로 올렸기 때문에 이 상승에 대한 의문점이 생기는 거죠. 거래량 측면에서. 이런 걸 거래량 하락 divergence라고 이야기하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RSI 지표가 있습니다. 이렇게 과도하게 어때요? 과매수가 났다가 조정 이후에 고점을 올렸죠. 이렇게 고점을 올렸는데 RSI의 고점은 높여지지 않고 어때요? 고점이 낮아졌다. 이거를 하락 divergence라고 이야기합니다. divergence라는 거는 괴리 현상이고요. 원래 주가가 오르면 RSI도 오르고 주가가 내리면 RSI도 내려야 되는데 신기하게 주가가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고점이 갱신되지 않았죠. 이러한 괴리 현상을 통해서 하락 divergence가 현재 형성되어 있고, 그리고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현재 거래량도 제대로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고점을 올렸다. 이 세 가지 신호에서 일단은 1차적으로 단기 고점을 형성할 확률이 높다 라는 판단하에 현재 63,000 라인부터 어때요? 65,000 라인은요, 분할 매도해 해야 할 타점으로 보입니다. 네, 1차 목표가 도달한 거고요. 이미 시그널은 나왔습니다. 3단 고가 저항을 받았죠. 반전은 좀 매도하셔라. 현 구간 더 먹을 수도 있겠지만 현재 위험 시그널은 3개가 차트상 나왔다. 네, 이럴 때는요, 더 올라가더라도 손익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올라가더라도 쭉 밀리기 때문에 어때요? 실시간 대응을 못한다면요, 갑자기 플러스였던 게 막 마이너스 되고 이래요. 그래서 지금은 리스크를 좀 줄이자 라고 제안 드리고요. 다음에 그럼 조정이 나온다면은 현재 매수가로 볼 수 있는 구간은 여기입니다. 45,000 라인. 네. 기존에 자, 갭상승 두 번 했을 때 결국 어땠나요? 네, 2차 갭자리까지 딱 메꿔버리게 되잖아요. 지금도 갭자리가 두 개가 있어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갭이 두 번 생겼을 때는요, 그러면서 이러한 위험 시그널이 생겼을 때는 일단은 물량을 수익을 확정하고 봐야 됩니다. 그냥 끝도 없이 올라가서 뭐 100%, 200%, 300% 먹을 거야 라는 게 아니라 이런 구간에서 물량을 한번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하고 또 조정이 나왔을 때 어때요? 다시 담아서 다음 상승 파동을 수익을 극대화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좀 위험 구간이다. 단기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했다 라는 부분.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어때요? 4만 구간이 깨지면 짧게 잡으시면 됩니다. 4만 구간. 그리고 매수가 45,000. 신규 매수를 안 했다면 요 구간 보시면 됩니다. 갭자리, 1차 갭자리. 그리고 목표가는 어떻게 되느냐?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 7만 구간의 빅라운드 저항 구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눌렸다가 갔을 때 말입니다. 지금 아니고요. 그 다음에 7만 구간을 완벽하게 돌파한다면 다음 목표 자리는 86,000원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는요, 오히려 이렇게 갭자리를 한번 메꿨다가 올라가는 게 7만짜리 저항 한번 받고 이러한 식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 1파와 2파, 그리고 현재 3파, 그리고 4파 조정을 거쳐서 5파동으로 가는 이러한 현재 패턴이 가장 유력해 보인다. 그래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 현재 구간에서는 수익을 챙겨라. 꼭 기억해 두시고, 두 번째, 조정이 나온다면은 1차 갭자리까지 45,000 구간을 노려라. 그리고 세 번째, 이런 구간 이후에 7만 구간과 고점을 높이는 구간 나왔을 때 86,000이 현재 최종 목표가로 파동상 체크하시면 된다. 여기까지가 제가 드릴 수 있는 핵심 대응 가격 전략과 그 다음에 패턴상으로 보는 현재 파동의 시나리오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정말 내가 수익이 간절하다면 딱 한 주라도 직접 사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검증해 보시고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보시고, 수익이 난다면 제 채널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셔야 되겠죠. 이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겁니다. 귀 쫑긋 세우시고요. AI 학습을 하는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당일 급등주 추천하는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 프로그램에 대한 간단한 소개, 그리고 강력한 기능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떠한 무료 혜택을 팍팍 드리는지 정도는 잠깐 체크해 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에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I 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내가 PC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